안녕하세요, 전라도아재입니다. 자, 주말 맞아가지고 또 물가를 찾았는데요. 아, 날씨가 생각보다 쌀쌀하네요. 아직도 봄이 오려면은 멀었는가 봅니다. <laughs> 자, 저번 주에 장어낚시 개시를 했는데요. <laughs> 일주일 동안 아, 이거 기대감과 설레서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출조를 했으면 좋았으련만 하필 오늘 저희 친구가 결혼식이 잡혀가지고 결혼식 참석하고 오다가 좀 늦었습니다. <laughs>
신랑 입장! 자, 신랑의 힘찬 입장을 큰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장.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가 네, 여러분 곁으로 갑니다. 모두 일어서셔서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살아라 해주세요. 잘 살아라. 네. 아, 고맙습니다. 오!
자기 자식을 어, 장가 보내도 될 나이긴 한데 이제 어, 장가를 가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어, 결혼식에 참석해서 축하를 해주고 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해 떨어지기 전에 부지런히 낚싯대 편성해보고, 자, 오늘도 이곳에서 오래된 저수지라고 하고 어, 상당히 저수지가 넓습니다. 보니까 여기도 분명히 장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장어낚시 시작했으니까 어, 꽝치 가고 뭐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어, 꽝을 각오하고서 오늘도 한번 어, 장어낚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사용할 미끼입니다. 그 대하새우는 저번 주에 쓰고 남은 건데요. 아주 푹 삭아가지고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그런데 새우들이 이렇게 푹 삭은 새우를 먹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장, 저번 주 썼던 대하새우 준비했고요. 가운데 보이는 새우는 좀 크기가 작은데요. 이 새우는 그 대하는 아니고 중화새우라고 하죠. 중화새우. 이 중화새우를 통째로 한 마리씩 한번 끼워볼 생각이에요. 좀 크긴 한데 꼬리 자르고 머리 조금 잘라가지고 요거를 통째로 한번 끼워볼 생각입니다. 중화새우를 써서 해보고, 또 말지렁이 남은 거, 꽃지렁이, 우리 미끼는 총 세 가지를 오늘 써가지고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요 녀석은 말지렁이인 줄 알고 잡았는데 산지렁이네요. 자, 산지렁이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해가 질 것 같아갖고 마음이 급해지네요. 자, 위에 바늘을 산지렁이 껴보고요.
밑에 바늘에는 한번 새우를 깨보겠습니다. 뿔 잘라주고, 아, 앞에 뿔 잘라주고, 뒤에 꼬리살은 좀 잘라내버리겠습니다. 미끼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잘라내버리고, 자, 꼬쟁이 끼워가지고요. 자, 이거는 실패를 안 하고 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바늘끝은 나오게 해가지고, 냉동새우라서 좀 힘이 없네요. 금방 떨어져 버릴 것 같기도 한데, 자, 일단 이렇게, 어, 밑에 바늘에는 새우 미끼 이렇게 두 가지 미끼로 던져보겠습니다. 와, 이거 미끼로 쓰려고 했는데요. 와, 이 도저히 못 만질 것 같아요. 야, 이거 비닐장갑을 끼고 만져야지. 와, 냄새에 제가 먼저 질식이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쓰는 거는 좀 보류해 보겠습니다. 일단 장어 잡다가 내가 먼저 죽겠어요. 자, 역시나 첫 수는 빠가가 반겨줍니다. 빠가가. <laughs> 자, 그래도 어, 낚시 던지를 세팅하고 있는 중에 요 녀석이 올라와 주네요. 자, 첫 수는 빠가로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전라도 제가 낚싯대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이게 마이티킹 삼구공대로 어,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마이티킹 삼구공. 제 여러 고수님들께 자문을 구해보니까 전라남도권에서는 사이공까지는 굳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삼구공하고 사이공을 많이 쓰시던데 삼구공대를 추천하셔가지고 삼구공대로 어, 열 대 싹 정비했습니다. 받침틀이 업그레이드 되니까 이제 낚싯대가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낚싯대도 이번에 장어낚시 올해 한번 즐겨보려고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앞으로 동고동락 해줄 장어낚시대 마이티 킹 삼구공대, 자, 얼마나 활약을 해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릴대를 준비하니까 또 릴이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릴은 어, 어디 거더라, 뭐 시마노 뭐라 했는데 어, 이건 자막으로 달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는 외우지를 잘 못해요. 이런 거 약해가지고. 자, 릴은 이번에는 팔천 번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원줄을 아, 팔 호줄을 감아놨어요. 이거는 좀 멀리 투척해볼, 투척해보고 욕심에 아, 팔 호줄 원줄로 감았고요. 그래가지고 다섯 대를, 어, 다섯 대는 어, 이 팔천 번 다섯 대로 운영을 해보고, 또 이쪽 다섯 대는 오천 번입니다. 십 호줄 감아놨고요. 그리고 십 호줄하고 팔 호줄 한번 비교를 해가면서 써볼 계획입니다. 제가 아직은 장어낚시문 어, 일, 이 년차 되는 초보다 보니까 아직 많은 제품을 써보지 못했어요. 릴 때도 그렇고 삼십 대하고 삼구공 대 두 대 지금 경험해보고 있고, 릴도 삼천 번, 오천 번, 팔천 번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래서 각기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 파악도 해보고, 아, 그렇게 배워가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아, 세팅을 마쳤습니다. 자, 요 녀석들 가지고서 올해 장어들 좀 괴롭혀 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 녀석들 너무 이쁘네요. 아, 저 다들 뭐 그러는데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동안 벼르고 별렸던, 아, 이 낚싯대하고 이 받침대 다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이제 마쳤습니다. 자, 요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올 일 년 낚시 한번 다녀보고, 또 여기서 뭔가 부족하다 싶으면은 사용하면서 점점 더 업그레이드를 해가 보겠습니다.
뭐 해먹는데 물을 그렇게 많이 예, 머리,
이게, 이게 머리 빼요 지금?
대골.
머리.
어,
진국으로.
어, 솥이 너무 솥단지가 쬐까는 거 아니에요?
뭐 어쩐다고 난리요?
우와, 이게 소뿔이에요?
저기나.
소뿔이에요?
촛불.
<laughs> 이게 소뿔이랍니다.
어.
와, 머리, 소머리 삶는 거는 처음 봅니다.
여기 봐봐요.
소머리 수육입니다.
아니 머리박 좋은 곳이 여기 다 굳어갖고 있어요.
뭐예요, 이건, 이건 뭐예요?
소금도.
빠른 걸로 들어간 거 아니야?
아, 형님 이건 샀습니다.
자, 소머리 수육.
넣었다 뺐다 한번 해야 되겠어, 형님.
어, 그냥 뭐, 이거를
그리고 이거는 사슴고기랍니다. 사슴 생고기? 어, 사슴고기.
아, 형님 여기 한번 넣었다 빼지 국물에다 이거.
이야, 제가 늦게 오니까 이 아까운 먹거리들을 다 놓쳐버렸습니다.
아, 따라야 된다.
이게 뭐요? 네, 한번.
자, 뭐 하시게 누님 이거는? 오늘 요리사 우리 한영 형님.
아, 그래서 막 우리 마을 자꾸 말아간다.
왜?
지금 먹지 않아도 맨 남만 해준다고.
자, 분위기 서주세요.
아, 우리 형님 아주 오늘 바쁘시네.
그래,
<laughs> 소머리.
몇 년째 내가 <laughs> 지금. 예.
이거는 어디 부위인지 잘 모르겠네.
골 쪽으로 골.
아, 골? <laughs> 아무튼 고소하게 맛있습니다. 보면 여기는 어, 저수지가 지어진 지 오래돼 가지고 나왔다 하면 대물이라네요. <laughs> 자, 큰 붕어가 됐건 장어가 됐건 자, 뭐라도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꽝만 안 쳤으면 좋겠어요. 자, 저녁 낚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저녁이 돼도 바람이 잘 생각을 안 하네요. 의자 쓰러뜨리고 카메라도 쓰러뜨려 버렸네. 자, 지금 아홉 시 넘어가는 시간인데 어, 입질이 없습니다. 입질이 없네요. 어, 이거 양주예요.
안 먹으니까 그렇지. 양주라고?
어, 이거 양주 같아. 이거는 더덕주. 이야, 별의별 술이 다 나옵니다.
깜체라, 네가 이거 잡아줬다 아까. 예. 이게 뭔데?
더덕주.
더더욱 못된 것도 이건. 아, 물어봐야 돼.
형, 그건 뭔 술이야? 줘봐.
몰라, 뭐 이상한 소리.
줘봐, 줘봐.
이거, 이거 까지를 못해, 그래 못 먹어.
자, 이 술은 뭔 술이야? 뭔 술인지 모를, 정체 모를 술도 있습니다. 한번 집에서 굴러다니던 술 다 가져오신 것 같아. <laughs> 아, 맛있다.
내 거. 어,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어. 자, 지금 시간은 새벽 두 시입니다. <laughs> 새벽 두 시인데 어, 지금까지 뭐 별다른 입질 한 번 없었습니다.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이고, 새벽 두 시 됐는데 원래 봄바람도 밤에는 그 바람이 차는 게 정석인데, 와, 오늘은 새벽 두 시까지 바람이 무지하게 불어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입질은 아직 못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예상으로는 내일 아침 되면은 아마 장어는 몰라도 동작에 빠가는 한 두세 마리 어, 자동빵 걸려 있을 거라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새벽 두 시까지 어, 자반자고 한번 지켜봤는데 하, 너무 힘듭니다. <laughs> 시기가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이해는 하고 있, 있습니다만은 암튼 어, 입질 없으니까 너무 야속하긴 하네요. 자, 이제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내일 아침 한번 자동빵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제가 건져냈습니다. 줄이 쳐져 있는데 이 녀석 빠가 조금 크네. 크게.
자, 어, 그대로 철수할, 철수할 수는 없죠. 아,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근처에 있는 다른 저수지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산이 아, 막아줘서 그런지 바람을 덜 타네요. 아, 그래서 낚시할 여건은 좋은데요. 자, 아담한 저수지입니다. 이쪽으로는 저희는 뚝방으로 차 대놓고 다 이렇게 앉아서 낚시 폈습니다. 예, 놔두십시오. 감사합니다. 커피. 자, 우리 황철 선생님 커피 한잔 타주시네요. 자, 여기서도 열대 현상이 났습니다. 뭐 장어가 벌어질 거라 기대는 않습니다. 그저 생명체라도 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낚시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씨에프는 성생님이 씨에프. 메뉴는 김치볶음밥. <laughs> 자, 소세지도 하나 넣습니다.
유격산. 원래 스타일이 그러잖아.
출조했어요? 꽝? 있어? 없어. 자, 지금, 자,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돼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전 중에 계속 노래 봤는데, 하하, 까딱 한번 입질 들어오고 뭐 전혀 반응이 없네요. 그럴 줄 알고 있었지만 <laughs> 너무 심심합니다. 자, 이 조그만 저수지에 조사님들이 참 많이 들어와 있으시네요. 그래도 유명한 저수지인 것 같습니다. 이 대낚시를 즐기시는 조사님들이 한 일곱 분 정도가, 아니지, 여덟 분 정도가 들어와서 낚시를 하고 계시고, 저희 팀 끝보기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누구 한 명도 단 한 마리도 못 올리고 있어요. <laughs> 이 시기가 참 어려운 시기 같습니다. 오, 올라왔다. 붕어다. 아, 누님 잡았어? 오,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오.